자, 여러분들 잠깐만. 여기 다 당첨 안 되신 분들이에요? 네! 그런데 이렇게 보러 와주신 거예요? 네! 잘 봐주세요.
엉덩이 들어간 거 봐.
괜찮아, 괜찮아. 그럼 내가 비트박스 보여줄게.
안쪽으로 들어가세요. 안쪽으로. 안쪽으로 들어갈게요.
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. 제가 계속 인사드릴게요. 아시겠죠?
네.
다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엉덩이는 진짜. 나 무서웠어. 아, 팔 만져봐야 되는데. 아, 웃겨. 어, 바로 내 앞에 온다. 오,
저희 잠깐 쉬는 시간입니다. 여기 길 좀.